안녕하세요 인생블랙잭입니다 오늘도 한판 블랙잭 시작해봅시다 <laughs> 일단 좀 크게 베팅해요 2 0 0불씩사이 50입니다 아까 얼마로 시작했 4,400인가로 시작했어요 일단 받아야죠 13 아이고, 딜러 8인데, 17-17. 8. 어, 좋아요. 23. 23. 21. 21. <laughs> 아, 첫판 이기면 좋은데. 다시 똑같이 배. 갑니다. Let's go. 아, 딜러 제. 플러시 하나 먹고. 15. 15는 받아야죠. 파이 v e five, ten, ten, t 못하고 e n t 습니다1 19, e n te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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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 고 n ten, ten, 아 e n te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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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 배 n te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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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 e e 퍼펙트 페어하고 플 a 시 같이 나왔습니다. 블랙잭 하나 무조건 이겼고요. s 틴 f l 도 많이 죽어요. s h flush, f 스탠. s h flush, f 나가, 나가, 나가. 세븐에 flush, 나 l 나 s h f l 9 s h flush, f l u s 예스. 7910불 됐습니다. 총 7700짜리였어요. 와우. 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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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! 6 먹었으면 됐어요. 네. 새로운 데 왔습니다. 5000불로 마쳤고요. 제가 원래 이제 하는 배팅 250불씩. 사이드 25불씩입니다. 총 600! 자 갑니다. 킹! 아이고 킹킹 안되네요. 팔락페어 그 나왔어요. 66, 이렇 받아야겠죠. 7, 1 yeah, oh, 21, 19, 21, 3 5 7 8 29, 29, 29, 29, 29, 29, 29, 어, 아 몰라요 몰라 오늘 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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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도 될것 같아요 이 네. Hi Brian. Good morning. o u l d you like to a c e b l a c k e s i e bet. o w r e you? 똑같이 베팅 다른데 왔습니다. s o k 아 처음부터 또각 잡고 시작하네요 또 안돼 오케이 더블 아니야 헤레이 인쇼에서 오프레이 인쇼에서 오프레이 인이인쇼에이인에서 오프레이 인쇼에1오프이 인쇼에서 오프레이 인쇼에서 오프레이 인쇼에서 오프레 디저 식스 가아서 세븐틴 끝 아니요 아니아니 세븐 샤쉬 아 이거 하나 먹었다 생각했는데 다시 워 팅합니다 똑같이 200불 팅입니다 에이틴 아이틴 뭐야 디저트 3 로우 카드예요 그래도 이제 저희는 둘이로 갈게요 에이 그나 1개 이기고 1나 지고 일단 밀리고 <목소리> 있습니다 짠이케이그래트 네. 하나 잡았고요 플러입니다 9에 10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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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 0 1 0 1 나이도될것같은데 받을까 나이스 테2 12. 12. 12. 12. 이2 12. 12. 12. 12. 12. 1 와우 2 12. 12. 12. 12. 1 oh <레임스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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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9 0 1 6 0받이야지1 6 0이없네와 히든 블랙이 다시 17.20 페이퍼스. 17.20아이퍼스18.19는이고스18.19 페이퍼스. 1 8스티8 9이8 9이스1 8 1스 아니, 거 음. 버렸네요. 아우, 어, 2천 날렸어요. 똑같이 베팅, 뭐한판 먹어야지. 더블 베팅을 더블 하던지 하죠. 깨치고, 깨치고, 가나 가자. 아, okay. 안 나오고. 우세븐에꽂아주세요세븐페한번더부탁해 이~ 깨세븐에한번 더. 의의세 e 의의세븐 e e 깔끔하게 두 개를 못 이기네요 다 하나 이거 하나 이감사합니다 레쓰 블랙징 나와라 아이씨 아이씨 사사4인줄알는 나왔어요 4, 그. 네 블럭징 하나 잡았고 더블 다운 했습니다 빅판이에요 먹어야 돼이거사고안돼 yeah. 스몰 스몰스스몰 어? 아, 계속 조금 만드는 입내보내보내 아, 내지 아. 않은데요. 보 yeah. 더블다운을 자꾸 말리니 딱시다 b 로스 하나 y t 도안 n 여기 e t h a t t e t f o 7 u r d l r 2 t 9. 17. 9. 9 9 9. w e n n e r s 2 r 2 i 더블 s 그는잘 안죽지만, 더블 안할 순 없잖아요 진짜한구나프이트 오우야, 헤어릴로 처음 and 먹었네요, 그 더블 다운에서 세판 yeah. 이긴 거랑 같죠? 아직 갈 길이 멉니다 펜트하러 yeah. hey, 17, 17, 18. 17. 18, 18 3도 잘 만들어지지만 18, 18, 18. 죽어야 돼, 안돼안 돼. 안 돼, 자꾸 1 1 자꾸 돼 그치? 16 죽어야지 그치? 아우.. 흠.. 이제 한 1,200불 정도만더 먹으면 돼요 한번더 아.. 그졸아서 더블업 못한게 더블.. 쓰야되는 것같아시 그치? 하나 더 그치? 하나, 투인이.. 갑니다, 그리고 딜러 오니까 거의 한.. 50 이상은 죽는.. 풍선이야, 죽어야지 와.. 풍선이 많나오 다시 갑니다. 아, 이럴 때가 제일 긴 빠져요. 아, 트윈이 하나 있었는데도... 농업 가드 아씨... 8 어, 9시 그 스프레이트... 아, 아깝습니다. 스프레이트... 저거... 스티플 나올 수 있었는데... 다 넘겼어요. 뉴입니다 다시 해요. 네. 근데 갈 수가 없어. 잃고 나가는 거는 또... 제가 용납할 수 없어요 일단은 뭐백불이라도 먹어야지 나가지 그냥 이렇게 입고 나갈 수는 없어요 없다 바틀러 2 이야 솔팀13 뭐냐 그래도 22초반에 텐이 많아요 아니한안한 안돼 에잇 씨 아이고 5,000가지고 이제 딱 반절 날라갔습니다 음. 네두배배팅 들어갔어요 1200입니다 총꼭 먹어야 된다 못 먹으면 먹어야... 힘든다 플렉잭 하나 가지고 어, 오케이 그래도 에이스 에이스 나왔고 13, 13, 13 받아야겠죠 13 에이스. 13 에이스 갈라야겠죠 때문에어 오우 나이스 이1 스플릿 o 서 n g to s 니다 i t it. I'm going to split it. 하나 going to s p l 트 t i 브 죽어야지 i n g to split it. p l e 0불먹었0니다 이제 본전까지 550불 남았어요. 이제 i n g to s p l 어요 it. I'm g 어 i n g to s p 0 0 t it. I'm going t 무리할 필요 없고요 아유, 오, 그대로 갔어야 되는데. 플러시 야, 블럭제까지. 아이고. 네, 좀씩 조금씩 다가옵니다. 이제 375을 남았습니다. 59을 가지고 이거, 일부 세 들어온 거군요. 갑시다. 한 번만 먹으면 돼. 넘어가는 거야. 오케이, 678. 그, 스트레이트 먹었고. 드러 6. 죽겠죠. 이 죽은은 이제 프로핏입니다. 죽어. Yes, yes, yes. 300불 먹었습니다. 오 귀신이 만들었어요. 치어. 네 다른데 또 왔습니다. 어, 여기 아까 왔던 데인또 들어왔네요. 5,000불 가지고 다시 하고요. 음. e t 고 갑시다. 오케이, y t 하나 잡았고요. a s a 안받 k o Brank Arieto 아 s twenty now. Fourteen and p Let's go. Yes. 한판 바로 먹었으면 또 400불씩 튑니다. 네, 오늘 요만큼 했고요. 한 거의 4,000불 넘어서 5,000불 가까이 땄습니다. 좋아요, 댓글하고 구독해주시면 저랑 계속 게임할 수 있습니다. 또 봐요.